모르니까 물어보는 거 얼마나 잘하는지.
자.
Hi, my name is 김태원 김 크리스토퍼. 이거 안 쓰시잖아.
20kg 바벨, 15파운드 plate, 10파운드 wall ball, target.
아, 열심히 안 할 것 같은데 지금.
이거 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기 찍어야 돼.
오빠가, 아, 내가 불러줘야 되는 시간을?
아니, 같이 보면 돼.
어.
안 그래.
그냥 찍어.
아.
이거 비행기 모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로도 같이 맞춰줄게. 혹시 모르니까.
45초에 말해줄게요. 몇 개?
7,
6, 5, 4, 3, 2, 1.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어우, 10초 더 빨라.
하나, 둘, 32개. 빨리 벌써 32개. 32개. 32.
지금 딱 45초 됐어.
3, 4, 5, 6, 7, 8, 9, 하나 더 해. 40. 하나, 둘, 셋.
야, 올라간다.
43개. 43, 43 괜찮아요. 43. 7개만 더, 7개. 7개만 더. 3, 4, 5, 6, 7, 8, 9, 50.
와, 오빠 5초 더 빨라.
근데 40초 들어가면 되지.
오빠 근데 뒤로 넘기면 no rep 아니야?
45,
어?
뒤로 넘기면 no rep 아니야? 아닌가? Push press 거 아닌가?
45초에, 1분 45초에 들어가.
스스로 뒤로 no rep이야?
어? 뭐가 그래?
뒤로 no rep이야?
뒤로 넘기면 no rep 아니야?
모르겠다.
1분 45초에 들어가야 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머슬로 눌러버리는 그게 더 빨라요?
빠르긴 하지, 가벼우면.
머슬이 더 빨라.
여덟, 아홉, 열.
얘는 55파운드 스매치 가볍냐, 나는.
5개 머슬로 막 할.
파이팅!
2초 쉬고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55초에 들어가요. 55초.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30.
왜 가만히 있냐? 왜 그래요?
오케이, 좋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진짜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계획을 짜냐?
미안하죠.
개신기해, 진짜.
30초에 들어갑니다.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7개씩 하시네.
7개씩?
7개 5개?
그러니까, 7개씩 5번? 헷갈리네, 갑자기. 40개. 40개 했어, 40개. 헷갈려. 40개.
이때 들어가야 되는 거야?
네. 55초요.
고!
아, 아니요, 얘가 10개 더 했어. 아니, 3개 더 했어요. 47, 하나, 하나. 알았어, 그냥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47, 8, 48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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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빠가 숫자 수랑 틀려가지고 헷갈리네.
4분 40초.
49, 50, 1, 2, 3, 4, 5, 55개. 20개 남았어, 20개.
빠르다, 빠르다.
뭘 본다, 오빠.
뭘 보러 그냥 던질 건가 보다. 6, 56, 7, 8, 9, 60, 61, 2, 3, 3개.
화이팅, 화이팅!
좀만 더, 좀만 더. 다 했어, 다 했어.
5분 40초.
3, 3, 64, 65, 6, 7, 8, 9, 70. 오케이.
다섯 개.
5개.
다섯 개, 다섯 개.
70개. 5개만 더 하면 돼.
6분 10초.
5개.
존나 신기해. 이거 계획대로 간다는 거야.
그니까.
하나,
한두 번 따본 솜씨가 아니야.
둘, 셋. 2개만 더. 넷, 아우.
마지막
다섯.
6분 25초. 6분 30초.
50개지, 이거. 50개.
50개.
거의 안 쉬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이거 안 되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 노래 좀 잡아줘. 노래 만들고 말해줘. 하나 잡았어, 하나. 뺐어. 정확하게 저 밑을 맞아야 돼. 노란색 위에.
R자, 아니, 가로선 있지. 거기 계속 맞아야 돼.
말해줘. 아니면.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8개,
7분 35초.
19, 20, 1, 2, 3, 23.
화이팅, 화이팅!
23.
화이팅! 23개.
23. 화이팅, 화이팅.
23, 24, 5, 6, 7, 8, 9, 29개,
29, 8분 10초. 30.
30, 1, 2, 32, 32개,
32, 화이팅. 18개. 8분 25초.
18개.
고고.
3, 3, 4, 5, 6, 7, 37, 37, 다 했어, 다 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3개!
13개.
8분 45, 8분 45초!
해야 돼, 해야 돼. 8, 9, 자, 10개만 해요, 10개만.
마지막 10개!
하나, 해야 돼, 잡아야 돼.
8분 55초!
열, 아홉 개, 아홉 개. 둘, 셋, 넷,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넷, 여섯 개, 여섯 개.
9분 10초!
넷, 다섯, 여섯, 일곱, 참아.
3개, 3개!
아니야, 참아. 일곱, 세 개, 세 개. 여덟, 아홉, 열.
오케이.
9분 26초예요? 9분 26초.
이거 봐야 돼.
어디 봐야 돼? 월 볼 좀 더 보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얘가 이거 빨랐잖아.
어.
스내치가. <laughs> 그러니까 오늘 벌써 털린 거야.
아니, 이게 월 볼 로벨 없는 거 맞지? 나는 내가 뭐.
잘했어. 그때 너 몇 초였지?
32초.
9분.
32.
9분 32.
야, 얼굴이 안 올라가. 똑같아?
5초 땡겼어. 어? 5초 땡겼다고. 아, 잘했어.
아, 이게 안 올라가.
스내치가 빨랐어. 스내치가 빨랐는데 월 볼이 너무 무너졌어.
어. 죽어, 죽어. 이렇게 하면 죽는다니까. 봐봐. 죽잖아.
허리가, 내가 보니까 허리가 점점 곱등이처럼 휘는 게 보였어.
<laughs>
너무 안타까웠어. 그래서 이 점점 여기 근육이 휘는 거야.